여러분 안녕하세요, 폴드랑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설정까지 부탁드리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녀석을 준비해봤습니다. 네, 긴 옆돌리기 공략 충분히 가능한 배치죠. 하지만 이 배치가 키스라는 것쯤은 이미 여러분께서도 알고 계시죠. 어찌어찌 표적구 키스는 해결한다지만 위험은 여전히 도사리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키스 피하기 절대 만만치 않은 배치죠. 1표적구를 수직 입사시켜 준다면 키스가 빠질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큐 볼의 회전 방향은 오른쪽입니다. 때문에 1표적구에는 반대 방향의 회전이 걸리죠. 네, 왼쪽입니다. 비록 수직 입사를 시키더라도 왼쪽 방향으로 꺾여 내려오게 되는 것이죠. 이 부분 컨트롤 정말 쉽지 않습니다. 네, 이번 영상 살펴주시죠. 네, 비껴치기입니다. 예민한 공략이기는 하지만 코너만 돌려준다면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득점 후 다음 배치도 너무 좋습니다. 굳이 포지션이 아니더라도 득점 확률 결코 나쁘지 않습니다. 1쿠션 지점을 약 반 포인트로 설정하시고 아주 짧은 잽샷으로 구사해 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 준비한 두 번째 배치도입니다. 큐 볼이 공 하나 안쪽으로 들어온 상황이죠. 단축 쪽을 잡을 수 있는 상황이라면 더블 레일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물론 예민한 공략이기는 하지만 우리 구독자님들이시라면 충분히 공략 가능하죠. 이번 상황 예리하게 살펴주시죠.
네, 아쉽게도 득점 실패입니다. 하지만 이 상황조차 플레이어는 감안하고 있다는 것이죠. 1표적구 움직임 끝까지 살펴주시죠. 네, 최종 배치도 다음과 같습니다. 비록 실패는 하더라도 상대에게 결코 녹록한 배치를 주지 않습니다. 물론 득점이 된다면 나에겐 좋은 위치가 되는 것이죠. 즉, 예민한 공략임에도 굳이 이런 선택을 하는 이유는 세이프티까지 신경을 쓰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 배치도 긴 옆돌리기 만만치 않습니다. 오늘 살펴드린 공략법도 한 번쯤 고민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참고로 마구잡이 세이프티는 추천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이라면 오히려 수준 높은 선택이므로 적극 추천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즐거운 한 주 되시고요.